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아멘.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아멘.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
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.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. 아멘.
아멘.